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뵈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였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우렁차게 부르는 이 노랫소리에 문지방의 터가 흔들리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 찼다.
나는 부르짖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그때에 스랍들 가운데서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집게로 집어 손에 들고 나에게 날아와서
그것을 나의 입에 대며 말하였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과 사명에 관한 말씀으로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부르심을 받게 되었는지, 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결단하게 되었는지에 대하여 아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환상을 통하여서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서 타락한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원하셨기에 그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 그렇게 세우셨던 것이죠. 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꼭 이사야 선지자가 살았던 비씨 팔 세기 이스라엘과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공의가 점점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점점 희미해져 가는 이 대한민국이 바로 비씨 팔 세기 때의 이스라엘과 아주 흡사하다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해요.
이런 때에 하나님은 당시 청년이었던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셨고 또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아주 정직하게 올바르게 잘 전할 수 있는 매우 순전한 사람을 하나님은 부르셨고 또 세워주셨던 것이죠. 저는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 시대의 이사야 선지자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타락한 대한민국 땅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과 공의가 다시 살아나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이 땅 가운데 가득 넘칠 수 있도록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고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지자의 인생은 참으로 고달픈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에는 좋은 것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는 축복의 메시지 또 은혜의 메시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경고의 메시지, 메시지도 있고 또 저주의 메시지도 있고 또 심판의 메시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에는 지옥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형벌도 들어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잘 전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무리 나에게 불이익이 찾아오고 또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짊어지는 것이 바로 선지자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 되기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 되기. 참으로 멋진 말 아닙니까? 저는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선지자가 되기, 되는 것은 절대로 쉬운 것이 아닙니다. 선지자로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고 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정의롭게 자비롭게 사는 것은 절대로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시대에는 다른 선지자가 없었을까요? 그리고 그때에는 종교 지도자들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도 선지자는 있었고 또 종교 지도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사랑을 올바르게 잘 실천하지도 잘 전하지도 않았던 것이죠.
그럼 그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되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들도 처음에는 잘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올바르게 잘 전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도 잘 실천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가면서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힘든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들은 조금씩 조금씩 처음에 그 마음을, 처음에 그 다짐을 잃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결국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소명과 사명을 망각하고는 자기 뜻대로, 자기 멋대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갔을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첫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은 잊어버린 지 너무 오래되어서 무엇이었는지도 잘 생각나지 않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지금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면 우리는 절대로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로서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비씨 팔 세기에 살았던 그 타락한 선지자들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으로부터 큰 심판과 재앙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예루살렘의 멸망이 그대로 재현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로서 그렇게 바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오랜 시간이 지나가도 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선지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오늘 본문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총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해답은 바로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것은 선지자의 삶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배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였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아멘.
여러분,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놀라운 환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천상의 존재들인 스랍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라고 찬양하는 스랍들을 이사야는 환상을 통하여 본 것이죠. 여러분, 이사야가 이 광경을 언제 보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나요? 웃시야 왕이 죽었던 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성경은 왜 이런 말을 기록했, 기록한 것일까요? 그냥 어느 날이라든지 아니면 한 번은 이라고 그렇게 시작할 수도 있는 것인데, 성경은 왜 굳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그렇게 콕 집어서 기록한 것일까요? 분명 그것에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우상이 다 죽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오랜 시간 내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우상들, 그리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다 사라지고 없어져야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웃시야 왕이 열여섯 살에 남유다의 십 대 왕으로 등극한 후에 몇 년간 남유다를 통치했는지 알고 있나요? 무려 오십이 년간 동안 통치하였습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든 왕들을 통틀어서 비교해 봤을 때 한 나라를 가장 오랫동안 통치하고 다스렸던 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원히 남유다를 다스릴 것만 같았던 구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 비로소 이사야는 만왕의 왕이신 거룩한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었고 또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진짜 왕이 누구인지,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다스리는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를 그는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 그 해에 비로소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아마도 청년 이사야는 웃시야 왕을 자신만의 스타로 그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 따지자면 아이돌인 셈인 것이죠. 어쩌면 이사야의 방에는 웃시야 왕의 그림으로 그렇게 도배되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굿즈는 기본이고 웃시야 팬클럽 회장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 나라의 왕이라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는 그러한 왕이라면 충분히 그 사람을 우상처럼 그렇게 여겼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치 조선인들이 세종대왕을 우상으로 섬겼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이루어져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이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이 자리 잡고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비씨 팔 세기의 선지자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고 만왕의 주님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다면 그들은 절대로 타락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지키면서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망각하였고 또 자신들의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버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된 것이죠. 저는 저를 포함하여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꼭 기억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진정한 선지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올바르게 잘 실천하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로 살아가기 위한 해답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나 자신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것이 바로 선지자의 삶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우리 시간 다 같이 이사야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렁차게 부르는 이 노랫소리에 문지방의 터가 흔들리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 찼다. 나는 부르짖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이사야는 자신이 죄인임을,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다 죄 가운데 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사야는 자신의 입술을 가리켜 자신은 부정한 사람이라고, 자신은 더러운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것은 자신의 입은 늘 거짓말을 일삼고 또 나쁜 말과 나쁜 생각을 하고 있는 자신을 은유적으로 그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완벽하게 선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단 한 번도 거짓말을 하지 않은 사람도 없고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나 아픔을 주지 않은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고 또 마음이 더러운 사람입니다. 혹시 이 가운데에 저는 아닌데요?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분이 계신가요? 저희 집에는 있습니다. 박모모 모수정이라고, 그 사람은 자신은 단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저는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주님은 못 속인다는 것을 그녀가 꼭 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튼 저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의 나라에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착한 사람들도 많이 있지 않냐고, 정말 법 없이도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난 본 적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바 되었기 때문에 선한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으로 보게 되면 모든 사람들은 다 착한 사람인 것이죠. 흉악범들도 그들의 부모에게만큼은 아주 착하고 좋은 자녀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에게는 죄도 함께 있기 때문에 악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덜 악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더 악한 사람도 있기 마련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시대에 진정한 선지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죄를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희생시킴으로 말미암아 인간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인기가 많고 학벌이 좋은 그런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것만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온전히 예수님을 예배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의 죄가 어떻게 사해졌는지 알려주고 있는데 제가 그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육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그때 스랍들 가운데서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집게로 짚어 손에 들고 나에게 날라와서 그것을 나의 입에 대며 말하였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상의 존재인 스랍이 제단 위에 타고 있는 그 숯을 집게로 짚어 손에 들고 와서는 이사야 입에 갖다 대었습니다. 그런 후에 스랍이 이사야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이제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라졌다. 이 말은 곧 이제 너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그저 가만히 서 있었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랍에게 명령하여 이사야의 악을, 이사야의 죄를 사해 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의 죄는 그 순간 완전히 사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의인이 된다는 것이 조금 의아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내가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여전히 내 안에는 죄가 있고, 여전히 내 안에는 악이 있고, 여전히 내 입술은 더러운, 더러운 말을 하는 그러한 존재인데 어떻게 내가 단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만으로 단번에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정말 의아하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사랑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정말 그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주 특별하고도 확실한 길을 하나님께서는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영생은 어떤 사람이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그를 믿는 사람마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바로 예수님을 뜻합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영생이 무엇인가요? 영생은 영원한 생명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영생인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구원이 제한적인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은 아무나 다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그렇게 한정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구원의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자신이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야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구원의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 선지자로 살아갈 수 있는 두 번째 해결 방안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로 끝까지 살아가기 위한 해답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것과 나에 대하여, 나 자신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우리 사랑빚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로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는 그러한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아픔과 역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믿음을 잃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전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마지막으로 말씀 한 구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아멘.